어, 그럼 제가 먼저 누가복음 십사 장 칠 절 말씀 읽을 때 여러분들 팔 절 말씀 읽어주시겠습니다. 제가 먼저 칠 절 말씀 받들어 읽겠습니다. 청함을 받은 사람들이 높은 자리 택함을 보시고 그들에게 비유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네가 누구에게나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았을 때에 자리에 앉지 말라.
높은 말라.
그렇지 않으면 너보다 더 높은 사람이 청함을 받을 경우에
받을 경우에
너와 그를 청한 자가 와서 너더러 이 사람에게 자리를 내주라 하리니 그때에 네가 부끄러워 끝자리로 가게 되리라.
청함을
청함을 받았을 때에 차라리 가서 앉으라.
끝자리에 그러면
너를 청한 자가 와서 너더러 벗이어 올라 앉으라 하리니 그때에야 함께 앉은 모든 사람 앞에서 영광이
하리니 영광이 있으리라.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또 자기를 자에게 이르시되 내가 점심이나 저녁이나 베풀거든 벗이나 형제나 친척이나 부한 이웃을 청하지 말라.
청한 네가 벗이나 두렵건대 그 사람들이 너를 네게 갚음이 될까 하노라.
도로 청하여
잔치를 베풀거든 차라리 가난한 자들과 몸 불편한 자들과 저는 자들과 맹인들을 청하라. 그리하면 그들이 갚을 것이 없으므로 네게 복이 되리니 이는 의인들의 부활 시에 네가 갚음을 받겠음이라 하시더라. 아멘. 자, 오늘 이 말씀이요, 이번 한 주간을 살아가는 우리 성민 형제, 의신 형제, 지훈 형제, 우리 회장님, 또 혜진 자매님, 또 예찬 형제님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저 하늘의 능력, 또 하늘의 지혜, 하늘의 용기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 말씀에 보면 세상을 살아갈 때에 우리 크리스찬이 가져야 되는 처세술 두 가지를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작게 이야기하면, 조금 소극적으로 이야기하면 처세술이지만요. 그러니까 어떤 내가 어떠한 태도, 어떠한 attitude를 가져야 될지를 가르쳐 주시는 거죠. 그러나 좀 깊이 있게 들어가면 이렇게 사는 것이 세상의 지혜입니다. 지혜.
어, 남들이 어떻게 살아가든 건 중요하지 않아요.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요즘에 트렌드가 뭔가, 내 친구들이 어떻게 살아가나, 어떻게 살아, 어떻게 해야지 내게 이득이 남나, 이런 거는 우리에게 중요하지는 않아요. 어, 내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라면, 내가 진정 예수님의 뒤를 따르고 있는 크리스찬이라면은요, 우리가 행해야 되는, 우리가 마땅히 행해야 되는 우리의 삶의 자세들이 있는 거죠. 그 자세에 대한 것을 두 가지를 예수님이 오늘 가르쳐 주신 겁니다. 그러니까 이번 한 주간을 살아가면서 여러분들이 여러분 각자의 상황이 있잖아요. 출장을 가시고 또 뭐 잠이 안 오는 상황 가운데에서도 일을 하시고 또 여러 가지 어, 이번에 새로운 일들을 기획하시고 또 시험이 있는 분도 있고요. 또 이제 학교를 나가야 되는 분도 있고 또 운동가 또 그림을 또 연습할 분도 있잖아요. 이런 것을 하면서 이 지혜를 접목해 보는 거죠. 근데 이 우리가 이 다음 일주일을 기획하면서 계획하면서 우리가 적용해야 되는 첫 번째 처세술은요, 또 첫 번째 지혜는요, 끝자리에 가서 앉는 거예요. 끝자리. 사람이 어, 문자가, 문자와 언어가 어, 인간에게 들어오고 난 뒤로 사람들이 굉장히 다양한 표현들을 합니다. 어, 남에게 뭔가 시키거나 자기를 표현하거나 이제 의논을 하거나 여러 가지 문자와 또 이제 언어를 사용해 가지고 자기를 표현하죠. 그런데, 그런데 그 모든 것을 다, 다 합쳐가지고요. 그 태초부터 지금까지 왔던 모든 어, 언어와, 그러니까 말로 된 말과 글을 다 합쳐보면은요, 이거 하나로 통합될 수 있어요. 그게 뭐냐면 I'm here, I'm here예요. 여러분의 입으로 나오는, 지금도요, 지금도 제가 여러분들 뭔가를 시키면 여러분이 뭔가 말을 할 거잖아요. 그 말, 무슨 말을 하도 상관없어요. 우리 요 좀 전에 요 말씀에 들어오기 전에 우리 좀 이야기를 나누었죠. 여러분이 했던 말을 압축하면은요, I'm here예요. I'm here. 나 성민, 나 여기 있어요. 나 의신 여기 있어요. 나 우림 여기 있어요. 나 혜진인데 나 여기 있어요. 나 예찬이 여기 있어요. 지훈이 여기 있어요. 하고 다른 사람들이 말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있음을 표현하기 위해서 뭐 시험 얘기도 하고요, 미술 얘기도 하고요, 뭐 직장 얘기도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거 다 합쳐보면 뭐냐면 I'm here, I'm here, I'm here. 인간의 모든 말과 모든 글의 목적은 그거예요. 나 외에 다른 존재에게, 내 이웃에게 또는 동식물에게 또는 무생물에게조차라도 내가 여기 있다라는 걸 알려주고 싶은 게 인간의 역사예요. I'm here, I'm here. 계속 이걸 외치면서 살아가고 있어요. 그러기에 내가 잠시 잠깐요, 잠시 잠깐 하나님을 생각하지 않고, 하나님을 생각하지 않고 있으면 내 입에서 나가는 건 전부 다 이런 얘기만 나가. 나 여기 있어요. 제발 나 좀 봐주세요. 나 여기 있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 예수님께서 직접 이 땅에 하나님의 본체 되시는 예수님께서 직접, 직접 이 땅에 오셔가지고 말씀하신 이 땅의 처세, 이 땅의 지혜가 뭐냐면요. 십 절이에요. 청함을 받았을 때에 차라리 가서 끝자리에 앉으라. 끝자리에 앉으라. 우리는 늘 우리의 몸으로 뭐 글로 말로 늘 I'm here를 외쳐야 되는 존재이기 때문에, 또는 그걸 외치고 싶은 존재이기 때문에요. 잔치에 초대를 받잖아요. 무의식적으로 그중에서 제일 좋은 자리를 찾아가요. 무의식적으로. 물론 이제 우울증에 걸려 있거나 자존감이 낮은 사람은 저 구석탱이로 찾아가는데, 평범한 사람이라면 어쨌든 좋은 자리, 높은 자리, 편안한 자리, 예쁜 자리로 찾아가게 되어 있어요. 외치거든요. I'm here. 나 여기 있어. 나 여기 왔으니까 제발 나 봐줘. 예쁜 옷을 입고 예쁘게 화장을 하고 멋진 옷을 입고요. 그 자리 가는 거죠. 왜? I'm here라고 말해야 되니까. 아무 생각 없으면 높은 자리로 올라가게 돼 있어요. 사람은 찾아가요. 그런데 오늘 예수님이 뭐라고 말해요? 혹여 그런데 네가 그 높은 자리에 있다가 좋은 자리에 있다가 주인이 와서 야, 여기는 주, 다른 사람이 앉을 자리니까 잠깐 자리를 비켜주시죠 하면 얼마나 부끄러워지겠냐는 겁니다. 여기에 숨겨진 하나님의, 여기에 숨겨진 예수님의 우리를 향한 사랑은요, 너희가 너희의 자리를 너 스스로 올리지 말라입니다. 우린 자꾸 외칩니다. I'm here. 나 여기 있어요. 제발 나 봐주세요. 그러나 예수님이 원하는 건요, 그러지 마라. 차라리 끝자리에 가 앉아 있어라. 그러면 누가 나를 높여줄까요? 내가 너를 높여주겠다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이 살아가는 방식대로 너가 너를 높이려고 하지 말고, 너가 높은 자리에 가려고 하지 말고, 그냥 너는 차라리 끝자리에 가져라. 가장 낮은 자리에 앉고 가장 모자라는 자리, 가장 비천한 자리로 가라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하시겠다? 예수님이요. 예수님이 그 사람을 높여주시겠다는 거예요. 나는 그냥 겸손하게 살려고 했는데, 나는 빛 없이, 나는 소리 소문 없이 그냥 구석탱이에서 조용히 살려고 하는데, 예수님이요, 의신 형제님을 높여주고 성민 형제님을 높여주고 우리 지훈이, 우리 예찬이, 우리 혜진이, 우리 회장님을 높여주겠다는 거예요. 왜? 내 딸이니까, 내 아들이니까. 그러기에 예수님은 우리에게 바라시는 것, 너는 끝자리에 가서 앉으라. 괜히 세상 사람들한테 부끄럼 당하지 말고 내가 너를 높여줄 때까지 거기서 기다리고 거기서 준비하고 있으라는 거죠.
여러분의 이제 새로운 한 주간이 시작될 겁니다. 여러분의 그 어떤 행동, 여러분의 말, 여러분의 계획 가운데요, I'm here, I'm here가 얼마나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잠잠하세요. 차라리 끝자리에 가서 머무는 우리 예청인이 되기를 원합니다. 거기 가서 머물러 있으면은요, 예수님이 때가 되었을 때에, 하나님의 합당한 때가 되었을 때 여러분을 높이 들어서 쓰실 때가 와요. 이걸 못 믿으니까 사람들은 높은 자리에 올라가려고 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나를 들어서 쓰실 것이다. 예수님이 나를 들어서 높이 쓰실 것이다. 이거 안 믿겨지는 거야. 왜? 내가 나를 봤을 때는 참 못났거든. 잘난 거 없고 능력도 없고 돈도 없고 아무 쓰잘데기 없는 사람인 것 같거든요. 근데 예수님한테는 안 그래요. 예수님이 여러분요, 여러분 한 분 한 분을요, 우리 의신 형제님, 성민 형제님, 우리 지훈 형제님, 우리 혜진 자매님, 예찬 형제님, 우리 우림 회장님, 여러분 쓰실 때가 와요. 그날을 기다렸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준비하는 거죠. 나의 때가 언제이니까. 우리가 그것을 준비하면서 해야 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오늘 예수님의 화두는요, 잔치죠, 잔치. 이 잔치라는 화두를 가지고 제자들에게 또 주변 사람들에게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또 하나의 선물을 건네십니다. 그게 뭐냐면, 너희들이 혹여 잔치에 초대받는 것이 아니라 잔치를 베푸는 자가 되었을 때는 이렇게 하라. 세상을 살아가는 처세, 세상을 살아가는 지혜입니다. 힘 있는 사람, 돈 있는 사람, 권력 있는 사람, 높은 사람을 잔치에 청하지 말고 차라리 가난한 사람, 힘이 없는 사람, 못난 사람, 배경 없는 사람, 나한테 오히려 갚아줄 것이 없는 사람을 잔치에 초청하라고 예수님은 가르쳐 주십니다. 바보 같은 짓이에요. <laughs> 그렇지 않을까요? 여러분들이 회사를 가서 또는 학교에서 누군가에게 어? 우리 금요일날 받았던 말씀처럼 뜨아를 사줘요. 뜨거운 아메리카노를 사줘. 누구한테 사줄 것 같아요? 내가 사주고 나중에 나한테 한 잔 또 사줄 수 있는 사람, 아니면 내가 그래도 좀 더 친하게 지내고 싶은 사람, 뭐 공부 잘하는 사람, 뭐 리포트라도 한번 대신 써줄 수 있는 사람, 나 대신 대출이라도, 요즘도 대출이라 그러나? 어, 대리 출석이라도 해줄 수 있는 사람한테 뜨아를 사주지 않을까요? 근데 예수님의 명령입니다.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지 말고 차라리 나한테 해줄 게 아무것도 없는 사람, 여러분 친구 중에, 여러분들의 동료 중에 그냥 소외되어 있고 아무도 관심 가져주지 않고 힘이 없고 능력이 없고 인사권도 없고 인기도 없고, 하, 진짜 어떻게 보면 찌질한 사람, 어떻게 보면 왕따 같은 사람, 그런 사람들한테 뜨아를 사주라는 거예요. 왜? 예수님의 명령은요, 단순하고 명료합니다. 그 사람은 나한테 갚아줄 수 없으니까.
내가 그 친구한테 아무리 잘해줘도 그 친구는 나한테 갚아줄 게 없어. 뭐 친구가 있는 것도 아니고 돈이 많아 보이지도 않고 능력이 있어 보이지도 않고 인기가 있어 보이지도 않고 처세술이 뛰어나가지고 선생님이나 어 뭐 그 교수님들한테 어 이렇게 어 사랑받는 친구 같지도 않고 그냥 그런 친구인 거예요. 근데 그런 친구한테 해주라는 거예요. 이 예수님의 명령이 너무나 심플하고 명확해요. 왜 그런 사람이냐면 너한테 갚아줄 수 없으니까. 아, 야, 이러면은 우리, 우리의 이 본능적인 욕망이, 본능적인 욕구가 그런 말이 나오지 않을까요? 아니, 나한테 갚아줄 것도 없는 사람인데 내가 왜 잘해줘야 됩니까? 그거는 바보 같은 짓이 아닐까요? 그건 지혜롭지 않은 것이 아닐까요? 라고 우리는 예수님한테 반문할 수 있습니다. 그러기에 그러한 질문을 가진, 그러한 욕망을 가진 우리에게, 모든 이 땅의 인류에게요, 예수님이 답변을 하십니다. 그리하면 우리가 그렇게 했을 때요, 세상에 없는 자들, 힘없는 자들, 권력이 없는 자들, 낮은 자들, 못난 자들, 비천한 자들에게 잘했을 때, 그리하면 그들이 갚을 것이 없으므로, 갚을 것이 없겠죠. 갚을 것이 없으므로 내게 복이 있나니. 그렇게 되면은요, 그들이 나한테 안 갚아줬기 때문에 복이 있대요. 안 갚아줬기 때문에 내게 복이 있나니 이는 의인들의 부활 시에, 세상의 마지막이 오고 천국이 도래했을 때에, 하나님 나라가 도래했을 때, 그래 사람들이 부활했을 때에 내가 갚음을 받겠습니다. 그때에, 그때에 우리가 그 못난 자들, 없는 자들, 비천한 자들에게 했던 것이요, 그때에 의인들의 부활 시에 갚아주겠다 라고 예수님이, 하나님의 본체이신 예수님이요, 보증해 주셨습니다. 이게 얼마나 가슴 뜨거운 멋진 약속입니까? 아무도 알아주지 않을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 사람들한테 잘해준다고, 비천한 자들에게, 없는 자들에게, 낮은 자들에게 잘해준다고 세상은 관심 가져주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예수님이요, 보증해 주셨어요. 예수님이 약속해 주셨어요. 차라리 그들이 너한테 못 갚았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이 갚아주겠다. 그러기에 이번 한 주간을 살아가면서요, 여러분들 눈에 불을 켜고 찾아봤으면 좋겠어요. 내 주변에 정말 힘없는 자는 누굴까? 능력이 없는 자는 누굴까? 낮은 자는 누굴까? 사람들의 관심을 받지 못한 자는 누굴까? 소외된 자는 누굴까?
눈에 불을 켜고 한번 찾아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들에게 잘해주는 것이요, 예수님이 갚아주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오늘 예수님은 그의 제자들에게 또한 우리에게 부탁과 명령을 하십니다. 이렇게 살아라. 세상을 살아가면서 이것이 처세이며 이것이 크리스찬의 처세이며 크리스찬의 지혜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너를 드러내지 말고 차라리 낮은 자리로 가라. 받을 것을 생각하며 베풀지 말고 오히려 받지 못할 것을 가정하고 받지 않기 위함을 목표로 누군가에게 베풀어라. 그러한 자가 나의 제자이며 하늘나라 백성이다. 이번 새로운 한 주간을 살아가면서 조금은 세상을 거스르는, 세상과 반대되는, 어, 세상을 반대되는 이러한 처세, 이러한 지혜, 이러한 지혜를 가짐으로 오히려 세상을 거슬러 가지만 연어처럼 오히려 세상을 더 뛰어넘고 더 승리할 수 있는, 그래야 예수님의 제자로서 멋진 삶, 멋진 예청인의 삶을 살 수 있는 우리 의신 형제님, 성민 형제님, 우리 지훈 형제님, 또 혜진 자매님, 우리 예찬 형제님, 우리 우림 회장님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라고 하지만 세상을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모를 때가 있습니다. 우리 이 다음 주에 우리가 행하고자 하는 여러 가지 계획들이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 우리에게 명령하여 주셨사오니, 예수님의 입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셨사오니, 하나님 이 명령 지켜서 이번 한 주간은 내가 I'm here, 내가 여기 있다고 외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내가 저 끝자리에 가서 앉아 있으므로 오히려 예수님이 나를 높여주는, 하나님이 나를 높여주는 그 귀한 경험을 할 수 있는 놀라운 한 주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하나님 내게 많은 은혜를 주셨사온데 내게 주신 그 많은 은혜를 가지고, 많은 물질을 가지고, 많은 재능을 가지고 내 옆에 있는 힘이 없는 자, 돈이 없는 자, 능력 없는 자, 낮은 자, 비천한 자, 그런 모자라는 자들에게 나아가서 내가 받을 것을 계산하고 주는 것이 아니라 내가 못 받을 것을 알기 때문에 오히려 줄 수 있는, 베풀 수 있는, 도와줄 수 있는 한 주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오히려 세상을 거스르는 것 같지만, 바보 같지만, 어리석지만 오히려 더 하늘나라의 복을 쌓을 수 있는, 아니 하늘나라 이전에 이 땅에서도 이 하나님이 갚아주시는 이 하나님의 갚음의 그 귀한 복을 받을 수 있는 이번 한 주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의 말씀 주심을 감사하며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